사십일 회 자격시험 오후 짝수형 출제 경향을 살펴보면 필기와 실기 총 팔십 문항 중 사례형, 순서 나열형, 그림 문제까지 열아홉 개로 다빈도 출제되었으나 난이도는 낮은 편이었고 기존에 자주 나오지 않던 문제가 두 개 정도 출제되어 전체 난이도는 무난한 편이었습니다. 지금부터 사십일 회 요양보호사 자격시험 오후 짝수형 이 교시 실기 사십오 문항 문제풀이 출발! 문제 삼십육 번. 오른쪽 편마비 대상자의 식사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보기 일. 오른쪽을 밑으로 하여 눕힌다. 이. 왼쪽에 베개나 쿠션을 받쳐준다. 삼. 사례가 들리면 물을 마시게 한다. 사. 국물로 목을 축인 후 밥을 먹인다. 오. 식후에 입안 왼쪽에 찌꺼기가 있는지 확인한다. 정답은 사 번 국물로 목을 축인 후 밥을 먹인다. 자, 이번 문제는 실기시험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자, 요양보호 강론에서 신체활동 지원 파트이죠. 자, 실기의 시험에서 항상 먼저 나오는 단원이고 가장 다빈도 단원이라 보시면 되죠. 평균 스물세 개에서 스물다섯 개가 언급이 되는데, 자, 그 중에서도 제일 처음 나오는 식사영양관리 단원입니다. 자, 여기는 평균 두 개가 항상 출제됩니다. 자, 이번 문제의 키워드는 편마비 대상자의 식사 돕기 방법이죠. 이 또한 많이 나옵니다. 자, 오른쪽 편마비 대상자니까, 자, 일 번에 오른쪽을 밑으로 하여 눕힌다. 그럼 마비 쪽을 밑으로 하다 보면은 안정되지 않겠죠, 자세가. 그래서 건강한 쪽, 왼쪽을 밑으로 해야 되겠고, 이 번 왼쪽에 베개나 쿠션을 대면은 건강한 쪽에 댈 이유가 없죠. 자, 왼쪽이 아니라 마비된 쪽, 오른쪽을 지지해야 되는 거죠. 삼 번 사례가 들리면 물을 마시게 한다. 자, 물은 더 사례가 잘 걸린다고 했죠. 기도로 잘 넘어가게 가기 때문에. 자, 그래서 떠먹는 형태가 마시는 형태보다는 더 낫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오 번 식후에 입안 왼쪽에 찌꺼기 확인한다. 즉 왼쪽은 건강하기 때문에 감각에 있어서 찌꺼기가 있는지 여부가 확인이 되지만 왼쪽이 아니라, 자, 마비된 쪽인 오른쪽에 마비다 보니까 찌꺼기가 있어도 잘 모르고 그게 또 쌓이면 기도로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오른쪽을 확인해야 됩니다.
문제 삼십칠 번. 연하곤란이 있는 대상자의 경관 영양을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보기 일. 침상머리를 올려 대상자를 앉혀준다. 이. 구토를 하면 영양액 주머니를 올려준다. 삼. 영양액을 체온보다 낮은 온도로 준비한다. 사. 청색증이 나타나면 영양액 주입 속도를 늦춘다. 오. 주입 중 영양액이 역류되면 비위관을 제거한다. 정답은 일 번 침상머리를 올려 대상자를 앉혀준다. 자, 이번 문제는 경관영양 돕기 방법입니다. 답이 일 번이죠. 자, 그래서 기도로의 흡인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자, 침상머리를 올려줘야 되고, 자, 식사가 끝났어도 한 삼십 분 이상은 앉혀놔야 된다고 했죠. 이 번 구토가 있을 경우에는 영양액 주머니 올려주는 거하고는 해당 사항이 없고요. 자, 구토가 있거나 또는 구토로 인해서, 어, 뒤로 넘어가서 또 그게 기도를 막아서 청색증이 올 수 있죠. 자, 이런 경우에는 아주 위험하죠. 자, 잠근 후에 자, 즉각 보고해야 됩니다. 삼 번 영양액을 체온보다 낮은 온도로 준비하면은 자, 위에 자극이 되어서 자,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체온 정도로 유지하면 되고요. 자, 정도로 준비하고, 자, 그리고 너무 빨리 주입이 되면은 또 설사라든지 통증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자, 분당 오십 밀리리터 이상은 주입되지 않도록 속도를 전, 적당하게 맞춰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사 번 청색증이 있다 하면 아까 뭐라고 했죠? 자, 주입 속도를 늦추는 것이 아니라 자, 바로, 어, 뭐, 잠근 후에 보고를 해야 된다고 했고요. 오 번 주입 중 영양액이 역류가 되어도 이것도 위험하죠. 자, 역류가 되거나 아니면 샌다든지 할 때는 이 또한 우리가 임의로 비위관을 제거해서는 안 되고 잠그고 자, 즉각 보고해야 되는 것이 맞습니다. 문제 삼십팔 번 안약을 점적할 때 코 안으로 약이 흘러내려가는 것을 예방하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보기 일. 비루관을 지그시 눌러준다. 이. 상안검 안쪽에 거즈를 대어준다. 삼. 점적 중간에 눈을 깜빡이게 한다. 사. 멸균솜으로 눈 바깥쪽을 눌러준다. 오. 하부 결막낭 사에서 오 센티미터 위에서 점적한다. 정답은 일 번 비루관을 지그시 눌러준다. 자, 이번 문제는 두 번째 출제단원 투약돕기 방법입니다. 자, 여기서의 평균 출제 빈도는 세 개씩입니다. 자, 여기서는 안약에 대한 내용입니다. 자, 안약을 점적했을 때 용액이기 때문에 또 비루관으로 어, 새어서 빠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자, 눈 안쪽에서 코 쪽에 있는 그 비루관 쪽을 꾹 눌러줘야 된다고 했고, 자, 이번 뭐 해당 사항이 없고 삼 번 점적 중간에 눈을 깜빡이게 한다. 자, 점적하는 중간에 눈을 깜빡깜빡 하다 보면은 용액이 바깥으로 흘러 또 새어나갈 수도 있고 하겠죠. 자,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고, 자, 이런 내용은 우리가 안연고를 투여했을 때, 자, 안연고는 용액이 아니다 보니까, 자, 하부결막낭에 자, 짠 다음에, 자, 그 눈을 감고, 그 안구를 움직여서 어, 전체적으로 약이 퍼지도록 해라라고 되어 있죠. 사 번, 멸균솜으로 눈 바깥쪽을 눌러준다. 자, 눈 바깥쪽을 눌러주는 것은 없고요. 자, 멸균솜으로 우리가 눈을 닦아야 될 때는 언제냐면 우리가 안약을 투약, 투약하기 전에 눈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깨끗하게 이물질을 닦아주고 그 다음 이제 안약을 점적하는 것이 위생적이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안약을 투여할 때 그때도 자, 멸균솜으로 하안검을 아래쪽을 하안검 아래쪽에 이렇게 딱 대갖고 눌러주고 자, 요 안약을 투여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오 번 하부결막낭 사, 오 센티미터 위에서 점적하는 것은 아니겠죠. 너무 멀죠. 자, 하부결막낭 중앙 또는 외측에다가 한 일, 이 센티미터 높이에서 점적하는 것이 맞습니다. 문제 삼십구 번. 많은 양의 알약을 복용하는 대상자를 돕는 방법으로 옳은 것은 보기 일. 잘게 쪼개어 먹인다. 이. 두세 번으로 나누어 먹인다. 삼. 물로 한꺼번에 녹여 먹인다. 사. 갈아서 가루로 만들어 먹인다. 오. 숟가락에 담아 입안 깊숙이 넣어 먹인다. 정답은 이 번 두세 번으로 나누어 먹인다. 자, 이번 문제는 투약 돕기에서 알약 복용 방법입니다. 답은 이 번이죠. 자, 양이 많을 때는 한꺼번에 또 넣어서 어, 먹다가 질식할 수 있기 때문에 나누어 먹이는 게 맞고, 일 번 잘게 쪼개 먹인다. 자, 일 번에 잘게 뭐 쪼갠다든지 뭐 사 번에 갈아서 가루로 먹이는 것은 우리가 임의로 요양보호사가 해야 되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처방에 의해서 파우더로 뭐 바꾸든지 해서 먹여야 되겠죠. 자, 그래서 어, 의사에게 어, 처방에 대한 문의를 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오 번 같은 경우에도 뭐 해당 사항은 없죠. 깊숙이 넣으면 저 구토를 유발할 수 있어서 또, 어, 기도로 또 흡인되기도 되기 쉽겠죠. 자, 추가적으로 우리가 알약 돕기 방법을 또 보자면요.
자, 손을 떨거나 떨어뜨릴 우려가 있을 경우에는 직접 입안에 넣어주는 것이 맞고요. 그리고 삼키기 쉽고 위장 흡수가 잘 되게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충분한 물을 이후에 어, 섭취를 해야 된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문제 사십 번. 정맥주사를 맞고 있는 대상자가 주사 부위가 붓고 아프다고 할 때 대처 방법은 보기 일. 주사 바늘을 제거한다. 이. 수액 조절기를 잠근다. 삼. 주사 부위에 온찜질을 한다. 사. 주사 맞는 팔을 심장보다 높게 한다. 오. 부어오른 부위를 알코올솜으로 눌러준다. 정답은 이 번 수액 조절기를 잠근다. 자, 이번 문제는 아, 투약 돕기 방법 중에 주사를 맞을 때의 경우입니다. 자, 지금 문제에서 주사 부위가 먼, 이제 먼저 붓고 아프다고 하는 것은 지금 혈관이 손상되어 주사액이 아, 조직으로, 어, 근육으로 이렇게 새어나왔다고도 볼 수 있죠. 염증이 동반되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즉시 잠궈야 되겠죠. 자, 그리고 붉을 때도 이러한 증상들이 다 있을 때는 먼저 잠그고 뭐 해야 됩니까? 보고를 해야 되는 것이 맞죠. 자, 일 번 주사 바늘을 제거한다. 우리가 임의로 어, 저, 뭐 제거하는 거 아니죠. 의료행위이기 때문에. 자, 간호사가 제거를 하고 나면 자, 일, 이 분간 알코올솜으로 꾹 눌러주는 거죠. 심하게 말고 지그시 눌러준다. 자, 절대 비벼서는 안 된다고 했습니다. 혈관 손상으로 인해서 어, 피가 혈액이 새어나와서 피멍이 들 수 있습니다. 자, 삼 번 뭐 이런 좀 염증이 있는 데다가 온찜질을 해서도 안 되고요. 자, 사 번 주사 맞는 팔을 우리가 항상 심장보다 어찌합니까? 낮게 해야 되죠. 역류되어서 피가 거꾸로 또 역류되어 나오죠. 자, 그래서 수액병을 심장보다 높게 달아야 되겠죠. 자, 오 번 대당사항은 없습니다. 자, 이거는 제 주사 바늘을 제거하고 나서 알코올솜으로 눌러주면 되겠죠.
앞으로 다양한 학습 내용을 통해 어여님들과 다시 만날 그 시간까지 우리 모두 두나미스, 두나미스! 구독, 좋아요, 알림 꾹!